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 귀하께서 보내주신 전문가 보고서로 시작합니다. 미국 사업 비용 공제, 특히 출장, 식사, 선물 비용 얘긴데요. 이걸 잘 활용해서 과세 소득을 줄이는 전략 한번 파헤쳐보죠. 세금 부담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음, 먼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통상적이고 필수적인 기준. 이게 그냥 흔하다, 필요하다, 이게 아니라고요.
네, 맞아요. 세법상으로는 그 업계에서 일반적이고 인정되고 또 사업에 도움이 되고 적절한 비용, 뭐 이런 의미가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영수증만 딱 내서는 안 되고 왜 이 지출이 내 사업에 필요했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하는 거군요.
그렇죠. 아이알에스가 일부러 좀 주관적으로 남겨둔 측면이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출장 비용으로 가볼까요? 핵심은 집을 떠난 출장이어야 한다는 건데.
네네. 여기서 집이 실제 사는 집이 아니라 세법상 거주지, 그러니까 주된 사업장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어, 출장 가서 잠을 자거나 쉴 정도로 충분히 오래 있어야 하고요.
근데 그 순회자라고 하셨죠? 디지털 노마드처럼 딱 정해진 사업장 없이 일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세법상 거주지 인정받기가 좀 어렵겠는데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이알에스가 보는 세 가지 요인 테스트가 있는데 이걸 통과 못하면 세법상 거주지가 없다고 봐요. 그러면 일하는 곳 자체가 거주지가 되니까 음, 집을 떠난 게 아니게 됐죠.
아, 그럼 식비나 숙박비 같은 출장 비용 공제가 아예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이건 정말 조심해야겠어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블레저 여행. 일하면서 휴가도 즐기는 거예요. 이거 흥미로운데요? 미국 내 여행이면 주된 목적 테스트, 이게 중요하다고요? 네, 여행의 주된 목적이 사업이었냐 아니냐 이걸 따지는데 사업일수가 개인일수보다 많으면 돼요.
이동일도 사업일로 조지고요? 와, 그럼 예를 들어 삼 일 사업하고 이 일 놀면 왕복 교통비는 백 퍼센트 다 공제되는 거예요?
바로 그거죠. 어, 항공료 같은 비싼 비용을 전부 공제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계획만 잘 세우면요.
야, 이거 잘 활용해야겠는데요. 근데 해외여행은 훨씬 엄격하다면서요?
네, 훨씬요. 거긴 원칙적으로 개인 활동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교통비를 사업일, 개인일 비율대로 쪼개야 합니다.
아, 복잡하네요.
그런데 다행히 예외 조항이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여행 기간이 일주일이 안 되거나 아니면 개인 활동 시간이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이때는 왕복 교통비 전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오, 그런 예외가 있군요. 이건 꼭 확인해봐야겠네요. 배우자 동반 출장은요? 이거 궁금해하는 분들 많을 텐데 원칙은 안 된다고 들었어요.
네, 원칙은 안 됩니다. 예외가 되려면 배우자가 진짜 직원이고 그 여행에 진정한 사업 목적이 있어야 해요. 이게 그냥 뭐 메모 돕거나 저녁 자리에 같이 가는 정도로는 안 되고요.
기준이 꽤 높네요. 그럼 만약에 배우자 비용 공제가 안 되면 숙박비 같은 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반만 공제받나요?
아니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혼자 갔을 때 들었을 비용, 그러니까 일 인실 요금만큼은 전액 공제가 가능합니다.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오, 일 인실 요금 기준이군요. 이건 정말 꿀팁인데요. 자, 그럼 식사 비용. 팬데믹 때 잠깐 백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다시 오십 퍼센트 한도죠.
네, 맞습니다. 음식, 음료, 세금, 팁 다 합쳐서 오십 퍼센트고요. 당연히 비용이 뭐 사치스럽거나 과도하면 안 되고 본인이나 직원이 꼭 같이 있어야 하고 사업 목적도 명확해야 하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전략이 필요해요. 백 퍼센트 전액 공제되는 예외 경우가 있거든요.
백 퍼센트요? 어떤 경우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게 회사 전체 송년회나 야유회 같은 거요. 전 직원의 복지를 위한 행사는 백 퍼센트 공제가 됩니다.
와, 그럼 고객 접대에 쓰는 식사 비용 오십 퍼센트 공제 일부를 차라리 전 직원 행사 백 퍼센트 공제로 돌리는 게 세금 면에서는 훨씬 이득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직원들 사기도 높이고 세금 혜택도 보고 일석이조죠. 자, 마지막으로 선물 비용인데요.
아, 선물 비용. 하, 듣기만 해도 좀 한숨이 나오는데 일 년에 일 인당 고작 이십오 달러요? 이게 천구백육십이 년에 만들어진 금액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인플레이션 전혀 반영 안 됐죠. 다른 건 다 조정되는데 이건 그대로예요.
세상에.
그러니까 이건 사실 아이알에스가 사업 선물을 별로 권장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천구백육십이 년 이십오 달러면 지금 돈으로 꽤 큰 금액이었을 텐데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전략적으로는 그 선물 예산을 차라리 아까 말씀드린 백 퍼센트 공제되는 직원 행사나 아니면 오십 퍼센트라도 공제되는 사업 식사 쪽으로 돌리는 게 훨씬 현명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게 더 나은 전략이겠군요. 참고로 회사 로고 박힌 저렴한 판촉물은 괜찮다고요?
네, 개당 사 달러 이하면 그 이십오 달러 한도에 포함 안 됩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기록 보관. 이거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특히 동시 기록이 중요하다고요. 나중에 몰아서 쓰면 안 된다.
네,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아이알에스는 비용이 발생했을 때나 그 직후에 바로바로 기록한 걸 훨씬 신뢰해요. 나중에 기억 더듬어서 쓰면 신뢰도가 확 떨어지고 공제 부인될 수도 있어요.
어떤 걸 기록해야 하죠?
오 가지 요소요. 금액, 시간, 장소, 사업 목적, 그리고 사업 관계. 이걸 다 적어야 하고 특히 칠십오 달러 넘는 비용은 영수증 같은 증빙 서류가 꼭 있어야 합니다. 숙박비는 예외고요.
아, 칠십오 달러 기준? 그리고 사용용 계좌, 개인용 계좌 분리하고 실시간으로 기록하는 습관. 이게 기본이겠네요.
네, 기본 중에 기본이죠.
오늘 쭉 들어보니까 미국 세금 공제 혜택을 제대로 받으려면 단순히 규정만 알아서는 안 되고 정말 사전 계획, 전략적인 지출 결정, 그리고 무엇보다 철저한 동시기록, 이 삼박자가 맞아야 하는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귀하께 한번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 엄격한 규정들, 특히 선물 비용의 그 낮은 스물다섯 달러 한도를 생각해보면 귀하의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지금 쓰고 있는 예산을 어떻게 하면 음, 아까 말한 백 퍼센트 공제되는 직원 행사처럼 세금 혜택이 더 좋은 활동으로 좀 더 전략적으로 옮겨볼 수 있을까요? 단순히 돈 쓴 걸 추적하는 걸 넘어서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한 고민이 정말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